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아 멋쟁이 청년하고
근데 다른 누나하고 오늘 에케베리아
오늘은 에케베리아 군생 특집으로만 모셔드립니다. 오늘 아 뭐부터 할까요?
하모니
아 하모니 이천 원, 이천 원짜리 하모니, 하모니카.
이천 원짜리. 우리 하모니 이천 원짜리가 빨간 포트.
음, 아르제일까 멜로디일까?
얘도 요거는 삼천 원짜리. 아르제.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삼천 원짜리.
삼천 원 군생.
단, 단품.
아르제 거의 외두가 천 원씩 하지.
얘도
이거 분갈이 했으면 오천 원씩 받아도 되는데, 그지?
오천 원, 만 원.
어, 오천 원이 뭐야, 진짜 만 원씩 받아도 돼요. 아, 이거부터 할까? 귀한 거 버클리. 이게 버클리가 옛날에는 흔했는데 요즘에는 안 나와요, 버클리가.
버클리. 지금 농장에 안 키워가서.
어, 버클리가 안 나와요 요즘에. 오천 원. 이거 버클리 이거 진짜 이렇게 하나 얼굴에 오천 원씩 파는 거예요, 원래 버클리가.
꽃피면 진짜 향이 좋긴 하던데.
근데 이렇게 얼굴 이렇게 아가들 많이 달았는데 오천 원씩 드립니다. 꽃 피면은 얘 흰 꽃 피지.
흰꽃.
흰 꽃 피는데 냄새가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또 아카시아 향.
냄새가 죽여줘요. 버클리
버클리 두 개, 오천 원짜리 두 개.
두 개 오천 원 두 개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추잉.
추잉입니다.
매오기창 추잉 이천 원짜리.
매오개창 추잉 추잉 이천 원입니다. 추잉.
그 다음에 화이트팜 칠천 원짜리 두 개.
화이트 팜 칠천 원. 입이 이렇게 살짝 길쭉한 게 라인이 핑크 짠 하고 물들어서 너무 이뻐요.
우리 화이트팜 저, 저거 얼굴 하나짜리 천 원짜리 올라가 있는 거 있죠?
음, 음,
그거 거기서 좀 큰 버전.
음. 화이트 팜이 그만큼 잘 안 큰다는 거지.
응.
다음은 보니따 군생.
보니따.
이게 보니따가 불어랬어 그때. 불어라고 무슨 좋은 뜻이래요. 불어주면.
근데 농, 이게 수입 왔는데 농장에서 이런 좀 지어주세요 하고 했는데,
음. 어 맞아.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지었는데 보니따라고 불어래요.
응, 보니따.
보니따 사천 원 이고요.
다 이런 군생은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단품. 그 다음에 핑크 플로이드
네. 핑크 플로이드입니다.
육천 원짜리 군생.
핑크 플로이드가 하나, 이게 군생 따글따글이고 하나가 또 있댔는데 여기다. 핑크 플로이드가 아, 같은 가격이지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얘는 좀 커요.
응, 핑크 플로이드. 이 도짜리.
큰, 크고 이두인데 얘는 완전 군생.
사 도.
어, 사두인데 아래, 아래 들쳐, 아래 들쳐보면 지금 애기들 겁나 나온댔어.
어, 아, 오 도네. 오 도, 육 도네.
여기 아, 아가들 보이죠? 안에 또 얘가 아가가 겁나 많댔어요. 아래 들쳐보면은 이렇게 많다고. 어, 군생을 키울 것이냐, 큰 거 두 개를 키울 것이냐.
육 도. 아니면 이 도짜리.
같은 육천, 같은 육천 원이니까 원하시는 대로 고민해 보세요. 핑크 플로이드
핑크 플, 핑크 플로이드가 요거로, 요거 첫 번째.
첫 번째,
요거 핑크 플로이드 두 번째.
두 번째
만약에 합식하시려면 두 개, 응, 이쁘잖아.
합식해도 되고. 어, 근데 가능하면 이 군생이 짱짱이지.
이렇게.
아무래도 군생이.
그 다음에 갈라데이. 이게 농장에 진짜 진짜 안 나오는 갈라데이.
갈라데이.
갈라데이 이천 원짜리 단품.
오, 꼭 용어라고 캘리포니아 고스티 다 섞어놓은 거 생겼어.
핑누저가 또
음, 다음은 이스트렐라 교배종
이스트렐라 교배종 육천 원.
두 개 있어요. 나는 뭐 제대로 굳혀지고 물든 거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가
아, 이름표가,
얘가 잘 굳혀졌어요.
이름표가 오래돼서.
깔라졌어.
응.
이렇게 생긴 애가 있고, 나는 무조건 군생 원하신다.
아니면 요거, 요거 묻은 거.
어, 걔는 물들고 굳혀진 거 아니면 난 무조건 군생 원해 하시면 이거
이거 첫 번째 일 번, 요거는 이 번.
음, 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요거 제가 바, 이렇게
다음은 너스 바우 바리가텀
이게 이름이 너무 길거든. 제가 할게요. 너스 바우 바리 가텀 이천 원.
이천 원이에요. 이게 누가 만들었다고 했는데 좀 유명한 분이만 어 주성농원에서 만 직접 개발한 거?
주성 사장님이 또, 응.
라고 하셨던 거 했던 것 같아.
이게 천월 변경하고 뭐하고, 응, 교배를 해갖고, 응.
어, 교배시킨 거야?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렵다. <laughs>
너스 바우 바리 가텀.
전에도 주성에서 만든 거 중에 이름 어려운 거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많으니까 농장에서.
어, 이름이 어려운 게 많아요.
응.
난
그다음에 요거는 아메치스 오천 원짜리 딱
아메 아메 아메치스 오천 원.
오천 원.
이따가 아메치스 비슷하게 생긴 제비제비 제비미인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비미인이 이쁘더라고 나는.
응, 제비가 위인 이쁘고.
어, 제비미인도 이따 소개시켜드릴게요. 얘는 아메치스
아메치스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사두.
그 다음에 목지라고 오래됐죠, 이게? 목등이.
음, 여기서도 아가 하나 올라오고 있긴 해. 목대에서도.
응.
너무 어린 거는 키우지 마시고 목둥이를 키우셔야 돼요. 목둥이.
네, 어린 거는 뭐 중, 특히 중국에서 오는 어린 거, 그건 뿌리 내리다 죽어요.
약하니까. 음, 음. 우리는 목둥이를 이렇게 키우라고 저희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일조 요즘에는 어, 요즘에는 그래서 수입을 잘 안 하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저희는. 음. 마디바 이두짜리 오천, 사천 원.
이 마디바 이두 사천 원.
이거, 이거 하나에 이천 원씩이거든요?
네, 마디바 이두 이천 원, 사천 원.
아니, 아, 사천 원. 아이고, 하나 떨어졌네.
아이고, 사천 원.
이거를 옆으로 이거
옆으로 가. 두 개 있습니다.
사천 원.
오늘 찍을 양이 아주 많아서 조금만 speed up 해볼게요.
음,
요즘에 안 나와서 구하기 너무 힘든 아이.
힘드나 이 벨로스.
벨로스 오천 원. 이거 장, 얘가 여름에 살짝 약한데 작년 여름 버틴 아이예요.
몇 꽃 보는 애거든요?
그러면은 이번 여름에도 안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 얘는 꽃이 진짜 예뻐요. 빨간색 별이 하나 뜬 것 같아요. 음, 농장, 음, 벨로스 키우는 집도 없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또 벨로스.
요즘에 나오는 곳도 없고.
응.
꽃이 이뻐요 대신.
그다음에 먼로 근무지 특가 팔천 원.
먼로 근무지 팔천 원.
이거는 저 마지막.
제대로 굳혀, 제대로 굳혀진 아이예요. 먼로 근무지 특가 팔천 원.
근데 저희 신세대 다육 매니아 분들은 먼로 하면은 먼로만 다 키우시죠.
먼로 하면 어, 먼로가 여름에도 강해. 병이 와도 늦, 빨리, 병이 와도 빨리 퍼지지가 않아서 살리기도 잘 살려요, 먼로는.
음, 우리는
또 물들면, 어, 물들면은 또 오렌지빛으로 변해.
중국에서도, 어, 중국에서도 많이 인기가 많았고,
음. 진짜 이뻐요. 벌써 얘는 얼마나 묵었는지 얘 이파리가 지금 뭐야, 오렌지색이잖아.
먼로 보시면 따끈따끈해. 단단해.
얘 오렌지 먼로잖아 지금. 오렌지색 나오잖아요. 묵어, 얼마나 묵었으면은 내가 지금 핀셋으로 가리킨데 보면은 다 지금 오렌지색이야. 오렌지 먼로예요 얘네 다.
근데 지금 아직은 저긴데 그냥 먼로 근무지, 근무지에서 뛴 거거든요.
음, 음, 띈 거라서 여러분이 키우시다가 금땡이가 나온다. 먼로는 금이 잘 없잖아.
응.
금땡이가 나온다. 여러분 이제 짱짱 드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타마크.
스타마크 두 개 있습니다. 마, 어, 어, 만 원이에요.
스타마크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응, 세게 무등이.
세일 해드려요. 묵은둥이 팔천 원에 드립니다.
만 원인데 팔천, 이천 원에 할인.
하고, 어, 저는 지금 얘가 제가 눈독 들이고 있어요.
그 다음 요거 핑크 스팟 보여줄게요.
핑크스 포, 핑크스폿입니다.
포
오천 원.
오천 원, 단품.
꼭 우리 저기 저, 어, 핑크스팟 개 같기도 하고 저기 뭐야, 꽃 좋은 냄새 난다고.
핑크 스팟 스와블렌스.
어, 스와브렌스. 걔가 백조란 뜻이거든요. 음. 스와브렌스 같이 생기기도 했죠. 진짜 이쁘다. 색감이 이뻐요.
그 다음에 백봉, 여러분 좋아하는 백봉 하나 남았어.
백봉이 삼천 원. 얘는 다른 백봉하고 다르게 잎이 살짝 프릴감이 있어요.
프릴감 있어요. 백봉.
백봉 목대도 좋고, 목대 한번 보여줄까, 목대.
네.
목대 짱짱.
짱짱.
그 다음에 샘약, 약.
다음은 샘락 아니고 략이야.
샘약.
샘략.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이래요. 빨갛게 물들 것 같이 생겼어.
어떻게 보면 품이라 교배준 것 같기도 하고.
어, 샘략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치와와 강아지.
치와와 육천 원. 군생. 치와와 와와치 치와와 육천 원.
그 다음에 에이핑크 팔천 원짜리.
에이핑크 팔천 원. 옛날에 얘도 엄청 잘 나왔지. 에이핑크 팔천 원. 넌 뭐니?
얘도, 얘도 에이핑크 이 도짜리.
얘도 에이핑크 팔천 원. 어, 얘는 아가가 아래 바글바글 올라오네요.
얘도, 얘는 삼 도짜리 사두.
하고 얘는 메비나 교배종. 네, 메비나, 메비나 교배종.
이어서 갈게요. 한 몸이에요.
뭐라죠? 어, 한 몸이래요. 특가 육천 원.
육가 육천 원.
메비나 B를 닮았는데 은근히 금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
근데 여기 맵이나 금이거든. 이렇게 칠천 원짜리.
네, 얘는 메비나 금.
응, 얘는 맵이나 교배종.
칠, 어, 교배종 육천 원. 난 메비나 금 한번 키워보시겠다 하시면 금땡이.
그러면은, 응, 요거
메비나 금. 또 메비나 금만 있느냐, 마케베니아 금도 소개시켜드립니다.
마케베니아 금
원래 만 오천 원이에요.
아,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아, 원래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으로 세일해주신대.
응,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한 몸. 네. 네, 마케베니아 금 군생.
응, 그 다음에 구름 목랑 계좌금이 만 원짜리.
구름 복랑 계절금 만원.
금,
들었다가 얼굴을 하나 부셔먹을 것 같으니까 들진 않을게요. 하고 얘도 구름 복랑 계절금 오천 원.
음, 오천 원짜리.
난 만원짜리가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면은 오천 원.
오만원 오천 원짜리.
나는 이거 오천 원짜리 너무 작아 하면은 이제 만원짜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만 원. 아니면은 만 원짜리하고 오천 원짜리. 합식.
합식하셔도 되고.
근데 합식하시는 거 너무 좋아하시니까.
음, 이름표가 집힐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이게 핀셋으로 해줬죠, 핀셋. 그 다음에 핑크 플로라 육천 원.
핑크 플로라 유명하죠. 아주. 핑크 플로라 육천 원이래요.
아이고, 플로라 육천 원짜리인데, 예.
핑크 플로라 육천 원.
목대 애기가.
애기도 있네요. 핑크 플로라 육천 원.
핑크플로라 육천 원. 이렇게 어 피멍이 번져요. 얘는 오히려 피멍이
응. 우리가 파는 게
저기 있어. 저, 어 저기 있네. 거기도 있네.
여기 핑크플로라.
이거는 육천 원이고,
내가 여기 얼마더라?
삼,
핑크플로라 이만 원짜리인데 우리가 육천 원짜리.
어 얘는 이만 원이고 얘는 육천 원짜리. 아무래도 이만 원이 가성비는 좋은데 난 그래도 이만 원 너무 부담돼 하시면은 육천 원짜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응. 그러면은 핑크플로라 육천 원짜리 추천. 응. 이게 멋쟁이 청년님이 또 심은 거. 신데렐라.
응? 어떤 거?
요거 신데렐라.
어, 신데렐라. 제자리 가면 신데렐라가 이쁘게 하나를 심어놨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응.
그 당시에는 그냥 이게 이쁠까 하면서 그냥 심었는데 막상 심어보니까 너무 이뻐요.
신데렐라 목둥이 오천 원.
신데렐라 육, 오천 원.
어이, 금도 같다.
금땡이 들어갔대요. 오천 원 신데렐라.
신데렐라 목둥이 오천 원.
네, 오천 원.
목대도 좋은 아이.
다음은 화이트 스펙터 삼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화이트 스펙터.
화이트 스펙터 얼굴 빛감 너무 이쁘죠? 화이트 스펙터 삼천 원.
화이트 스펙터 삼천 원. 두 개.
스펙터. 다음은 바닐라 비스 합식하라고 두 개 준비했습니다.
바닐라 비스
바닐라 비스. 바닐라 비스도 꽃 보나요?
사천 원짜리. 아니, 그 꽃대 잘라줘야 돼.
음, 잘라줘야 된다. 꽃 잘라주세요.
잠깐 보다가 잘라주시면.
바닐
너, 여긴다, 여기, 여기 자르지 말고 요 정도.
꽃대 붙어있는 잎, 그 꽃, 잎 있죠? 잎도 잎꽂이 하셔도 돼요. 오히려 잘 나온다 했었어.
근데 대신에 얘는 저, 저거 물 위에서 주지 말고 저면으로.
저면으로 주래요.
위에서 주면은 물, 물 누수기 때문에.
바닐라, 아. 네, 바닐라 비스 사천 원.
응. 크리스탈 뷰티 여름에 진짜 강하다 했죠, 우리가.
네, 오천 원 크리스탈 뷰티 소개시켜드립니다. 곧 있으면 여름이 다가오죠.
응.
여름에 또 난 다육이 죽을까봐 무서워 하시면은 이거 크리스탈 뷰티 한번 키워보세요. 분기가 강해서 여름에 강하답니다. 오천 원.
저 크리스탈 뷰티 오천짜리 두 개.
오천 원.
그다음에 어메이징.
네. 그레이스 할 때 어메이징. 어메이 어 사천 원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에 놀랍다는 거죠.
이거 신세 누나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기르고 있어요. 그거 보면은 색감이 진짜 이뻐요. 근데 그거 보고 오늘 어메이징 교배종 하나 있었거든요. 교배종 만원짜리 하나 심었답니다. 만원입니다.
사천 원.
아, 사천 원. 사천, 만원으로 보였어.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
사천 원이고요.
백무다 근무지 사천 원.
백무단 근무지 사천 원.
이것도 사천 원짜리.
사천 원. 다음은 해리왓슨 사천 원입니다.
응. 홍리왁슨 사천 원짜리.
사천 원 한문 군생 해리왓슨 사천 원 이고요. 이번엔 제대로 된 금땡이 만나볼까요?
호피,
호피 봉랑금. 원종 호피 같아. 입이 길다라니까. 호피 봉랑금 오천 원.
호피 방울복랑금 오천 원.
호피 방울 봉랑금. 이거 다 금이죠. 금이 이렇게 선반으로 짝짝.
근데 호피가 호랑이 무늬.
어.
호피 방울복랑 금.
어, 복랑금 오천짜리.
다음은 테슬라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테슬라. 그 차 이름도 테슬라.
테슬라. 어, 우리 그 누다 닮은 애 중에도 테슬라 하나 있지.
맥주도 테슬라.
음. 테슬라 오천 원입니다.
이거 먼저 하신 분은 이거 찜.
찜.
뭐든지.
다음은 꽃이 너무 이뻐요. 신도금입니다. 특가로 왔네요.
최저가.
신도금, 금이 복륜으로 잘 들어갔어요. 신도금 만원.
신도금 만원짜리.
신도금 만원. 금이 잘 들어갔습니다. 아주. 다음은
요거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신도금 만원짜리. 사이즈 딱 좋아, 사이즈가.
네, 다음은 릴리 릴리 릴리패드입니다. 릴리패드 가격은 이천 원. 얘도 에오니온가죠. 릴리패드. 얘만 있느냐? 얘도 있습니다.
응, 이천 원. 똑같이 하시려고.
합식하시면, 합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음, 합식하시면
근데 만약에 두 개 하시면은 사천 원.
사천 원.
두 개 하,
나는 합식이 너무 어려운데 꼭 밥도 많은 거 가지고 싶고 큰 아이도 가지고 싶어.
응. 릴레 베드 군생.
어, 얘가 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릴리패드 군생 많아.
만원.
심지어 적심 군생도 아니고 일반 군생이에요.
자연.
자연.
커팅도 아니고.
어, 릴리패드 색감 너무 좋습니다. 만원.
만, 비치우리대.
다음은 지우리대 육천 원. 목대가 아주 짱짱하죠. 지후리대 육천 원.
비치우리대 육천 원. 잠보.
아가까지 다 키우면 이제 군생이 쭉쭉쭉쭉쭉 얼마나 좋겠어요.
응. 이거 얼굴 좀 보일게, 얼굴.
수영도, 수영도 일자로 수영 아니고 중간에 한번 휘어서 더 멋있어.
응. 응. 수영이.
음, 수영이 멋있어요.
이거 농장에도 없고, 우리만 있어, 지금. 딱 하나.
지후리대 육천 원.
음, 못놓기. 못놓기.
먼로킨,
아이고, 공충 하나 또.
먼로킨 팔천 원입니다. 꼭 후레뉴를 닮긴 했는데 먼로킨이에요. 먼로킨 두 개 있습니다.
못놓기, 팔천짜리.
와, 목대가 너무 좋다.
꿀복지?
목대가 너무 좋아요. 먼로킨 팔천 원.
여기도 못놓기.
하나 또 있습니다. 물드는 건 얘가 더 물들었네. 얘가. 다음은 트윙클 스타입니다. 트윙클 스타.
오천 원.
아이고 아이고 오천 원 아입니다. 트윙클 스타. 잎장 끝에가 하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잎장 끝에가 하얀 아이예요.
트윙클 스타 오천 원짜리.
오천 원. 네, 다음 아이는
여기도 트윙, 트윙클 스타에 또 있네. 아이고, 잠깐. 일단 비켜보시오.
팅크스타가 하나 또 있네요. 오천 원짜리 아이.
아주 묻은 거.
네,
트윙클 스타 오천 원짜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프리메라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팅크스타.
아, 사두짜리.
프리메라 사두 오천 원입니다. 프리메라 사두.
그 다음에 레온.
파스텔 레온 오천 원. 이게 이 에스피하고 같은 과예요. 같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보낼 때 이름 적어준대요.
근데
얘는 오천 원 파스텔 레온, 얘는 오천 원, 얘는 파스텔 레온, 얘는 육천 원짜리 에스피인데 이 파스텔 레온하고 비슷해요. 교배에서 나왔나봐요. 이름 찾아서 보내준대요. 에스피 육천 원 걱정하지 마세요. 이름 찾아서 보내드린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도 해야 되는데 캐니폴, 캘리포니아 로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꼭 핑크 프리티 닮았죠? 캘리포니아 로즈 삼천 원.
캘리포니아 로즈가 장미죠.
어, 이, 어, 입장이 이렇게 핑크핑크하답니다.
장.
하고 다음은 그냥 아까는 호피 복랑 금이었죠.
그냥 호피 복랑.
얘는 그냥 호피 복랑 오천 원. 지금 아래로 쓱 치우쳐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분갈이할 수 있는 이렇게 우뚝, 어, 이렇게 음, 아니면 분재용 철사를 세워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저기 나무젓가락이나 와이어, 응, 철사로.
아니면은 뭐 처음에만 이렇지 뿌리 잡으면은 뭐 금방 이렇게 우뚝 서죠. 뭐야, 그 우뚝 그냥 쓰네. 그냥도 쓰는구만. 잘 심으시면은 잘 쓸 수 있겠어.
얘가 지금 뭐 얼굴이 무거워서 그렇지.
음, 뿌리만 잘 잡으면은 금방 한답니다.
응. 호피 복랑 오천 원. 응. 호피 복랑 여기 아글 바글바글.
호피복랑.
아이고.
다음은 얘 아까 했잖아요.
핑크 플로리. 어, 그거 했고.
어, 미우리를 소개시켜 드려야겠구만.
아, 여기, 여기, 여기 러우 할까, 러우? 아이고. 여기가 이쪽으로. 잠시 이동.
이동.
여기 러우 대형종
얼마죠? 사천 원.
사천 원씩.
러우가 대형종으로 근데 사천 원밖에 안 한답니다. 러우 대형종 사천 원.
우리가 오천 원씩 팔아야 되는 건데,
음, 러우 대형종 이렇게 목대가 엄청 좋아요. 사람 허벅지만 하죠. 그래서 꿀벅지 꿀벅지 하죠.
러우 대형종 사천 원씩.
러우 대형종 이렇게 있습니다.
어이, 금기 있네.
얘는 이름이 없네.
얘랑 같은 애 다.
같은 애요. 그럼 얘부터 집어가야겠다.
이거, 응.
얘가 제일 이쁘다. 밥도 제일 많고 색깔도 제일 이뻐요. 얘가.
응.
러우 대형종. 얘는 줄리아나가 아니라 뮤줄리 만원.
그거 아니고 뮤즐리. 뮤즐, 어, 뮤즐리가 만원짜리 여기 금도 갔다.
음, 뮤줄리 만원입니다.
뮤즐리.
금 들어갔대요. 뮤줄리 만원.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뿌리 얼마나 잘 잡았는지 목대만 잡아도 쏙쏙 잡혀요.
응.
뮤줄리 만원.
이게 뮤즐리가 꽤 오래된 건데.
그래 보여.
응. 이거 봐봐. 흙이 단단하잖아, 오래돼서.
음,
그 다음에, 헤라.
뮬리 세 개 있고요. 헤라 팔천 원.
헤라, 저기 화장품 이름 같죠?
헤라 이거 계절금, 계절금이죠?
이 젊은이들. 계좌 이거.
어, 헤라 계절금 탔어요. 목대가 짱짱 호리병 같다. 호리병. 목대가 엄청 좋아요. 목질화가 제대로 됐습니다.
헤라.
헤라 팔천 원.
팔천 원 다음 봄.
다음은 우리 여러분들의 기대하실 만한 아이 중 하나예요.
아이고.
미울.
미올.
이 미울로 말씀드리자면은 가격 육천 원이고, 이게 원래 외두로 들어왔던 거래.
육천 원.
근데 이렇게 아가들이 뿅뿅 달았대요. 너무 이쁘죠? 미울. 얘는 이렇게 입장에 각이 져 있어요. 이렇게 입이 살짝씩 흰색 철로 우리 천대 전송이 같이 각이 조금씩 져 있답니다. 미울.
미올.
미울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자리가 하나 생겨가지고 바빠요.
멋쟁이 청년 자리.
어, 나중에 소개 한번 시켜주실 거죠? 제 자리.
소개 한번, 소, 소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리 제가 제 전용 밭도 생겼어요. 밭.
제 옆, 옆자리.
어, 신생 누나 옆자리로 이사 왔어요.
응.
음, 그래서 제 전용 밭도 생기고 자리도 생기고 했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저기 그 날씨가 추우니까, 응.
음, 감기 조심하세요.
옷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죠.
아, 사, 이번 삼 일 동안 바람이랑 뭐랑 그냥 슝슝슝슝슝.
응. 엊그제는 바람 불고, 저, 응.
그러니까 날아갈 뻔했어, 날아갈 뻔했어.
여러분들 항상 산불 조심도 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아, 감기 조심. 요즘에 또 감기 유행인 것 같더라. 음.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